피부와 면역력을 위한 한 그릇 토마토 가지볶음 레시피로 항산화를 충전해보세요. 가지는 꼭지를 제거한 뒤 반으로 자르고 약간 두께 있게 어슷 썰어 준비합니다. 양파는 얇게 슬라이스로 썰고 토마토는 웨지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웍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마늘 향이 은은하게 퍼지도록 볶아줍니다. 꼬르띠오의 묵직한 올리브 향이 더해지면 풍미가 더욱 좋아져요. 토마토, 가지, 양파를 웍에 넣고 고루 섞으며 볶아줍니다. 그리고 맛간장, 고춧가루, 소금, 후추를 넣어 간을 맞추고 뚜껑을 덮어 익혀주다가 중간에 양념이 고루 배도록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채소들이 익고 전체적으로 색깔이 나면 다진 파와 통깨를 뿌리고 불을 끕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두르고 잘 섞어서 마무리하세요. 약간 매콤하면서도 부드럽고 살캉한 식감이 매력적인 요리랍니다. 반찬으로도 어울리고 항산화 효과가 높은 식단으로도 좋아요. 높은 폴리페놀로 풍미와 건강을 한층 더해주는 꼬르띠오 유기농 올리브유는 지금 공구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